아, 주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 그 유례가 없을 만큼 쿨하면서도 섬세하고 그러면서도 대단히 깊은 유감의 뜻을 표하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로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렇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구구절절 말씀드리는 이유는 낙장불입은 나가리입니다. 그게 아니라 나가리는 낙장불입입니다. 이것도 아니네요. 주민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건 부디 오늘 일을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라오며 결탄코 노력하는 일 없이 무조건 뿌리를 뽑아야만 할 날로 먹겠다는 도둑놈 심보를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지만 간혹가다 온갖 아리송한 것들에 대해 대단히 알쏭달쏭하다는 의견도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여러분 지금까지 지껄인 말들과 간혹가다 에너지의 팔을 당신에게 선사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대박입니다.
지사님! 지사님!